유랑자 오늘은 주한피싱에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이건 주한피싱 사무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놀러 왔습니다.
주한피싱입니다.
예, 잠시 한번 봐볼까요? 이렇게 살림망들이 엄청 긴 녀석들이 걸려 있습니다. 실리콘 살림망, 이 녀석이 만 오천 원입니다. 또 이만 원짜리도 있고 이렇게 옆쪽에 보시면은 소품 종류도 엄청 있습니다. 이 녀석이 에어봉돌입니다. 아마 에어봉돌도 가격대가 엄청 저렴할 겁니다. 신형 도래추도 걸려 있습니다. 걸려 있는데 사이즈별로 있고 여섯 개 정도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건 여섯 개 팔천오백 원입니까?
네, 여섯 세트 그 오랭까지 포함해서
예. 아, 안쪽에가 이렇게 오링까지 있습니다. 여튼 가격대는 저렴합니다. 이렇게 제 영상에 보시면은 제가 사용한 주한피싱 엣지 케미컬 라이트입니다. 이 케미컬 라이트는 제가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현재 머리 작은 애 같은 경우가 이렇게 열 개 들어서 케이스 포함해서 팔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고, 또한 머리 큰 애는 팔천오백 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보면은 손잡이가, 낚싯대 손잡이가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종류별로 있으니까 멋진 녀석으로 손잡이를 튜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색상이 여러 가지입니다. 그 다음이 원줄입니다. 원줄인데 이 줄이 지금 얼룩줄이라고 그랬습니까?
점박이 줄이라고 합니다.
아, 점박이 줄인데 가격대가, 자, 가격대 한번 봐보실까요? 삼천오백 원인데 가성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 점박이 줄 유랑자가 이 개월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유랑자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백 미터에 삼천오백 원입니다. 이렇게 가성비 좋은 줄을 제가 또 별도로 한번 리뷰를 한번 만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포스 카본줄도 유랑자가 한 육 개월 정도 쭉 흔히 사용을 해왔습니다. 혹시 카본줄 좋아하시는 분들 이 줄도 적극적으로 추천합니다. 파마현상 없고 이 녀석도 직진성은 엄청나게 좋습니다. 가격대는 만 삼천 원입니다. 몇 미터냐? 백 미터입니다. 백 미터에 이렇게 만 삼천 원씩 카본줄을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뒤쪽에 보시면은 바늘 결속기 같은 경우도 만 원대 판매를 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치수기도 있는데 만 구천 원대부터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또 캡라이트도 이렇게 종류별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구천 원짜리도 있고 좀 좋은 녀석은 만 사천 원입니다. 희한한 가방이 있습니다. 이게 삼 종 세트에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 이 가방도 판매가 많이 되고 있답니다. 이렇게 삼 종 세트에 사만 오천 원씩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원형 뜰채도 보입니다. 빨간색 아주 이뻐 보입니다. 뜰채 프레임이 너무 이쁩니다. 이렇게 뜰채도 이렇게 보시면은 만 오천 원대부터 시작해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도 있고 검정색의 붕어 모양도 있고 있고 종류별로 이렇게 뜰채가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광케미부터 시작해서 일반 유동봉돌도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유동봉돌, 또한 바늘, 또 핑크 실리콘 줄감개도 이천오백 원씩에 판매가 되고 있고, 야광 실리콘 줄감개는 진짜 저렴합니다. 이렇게 천오백 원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주한피싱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어, 수원에 어, 작은 매장을 이제, 이제 이렇게 운영하고 있고, 어, 매장보다는 이제 주로 온라인으로 이제 많이 좀 팔고 있습니다. 예. 어, 여기 다른 데보다는 매장이 좀 작지만 제가 이제 이 제품들을 하나하나 다 제가 직접 이제 중국에다 소싱을 해서 파는 거라, 어, 다른 데에 비해서는 가격이 조금 저렴하다는 점, 네, 그런 장점이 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국내에 없는 제품들도 제가 단독으로 이제 팔고 있는 제품도 있고 하니까, 예, 많이들 찾아서 와 주시기 바랍니다.
어, 가격을 일단 최대한 이제 제가 이제 직접 소싱하기 때문에, 어, 최저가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드릴 수 있도록 많이 좀, 예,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삼 일 배터리 이제 저희 이제 매장에서 이제 주력 상품인데, 어, 이제 저희 브랜드로 나온 이제 삼 일 배터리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이제 주한피싱이라고 써 있고, 요 뒤에는 요렇게 자세한 설명 내용 써 있고, 이게, 음, 백 개 가격이 이제 이만 칠천 원인데 저한테 직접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 모래초도 판매가 되고 있는데, 그건 이제 카드도 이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어, 가격이 근데 저 이만 칠천 원보다는 조금 더 이제 비싸다는 점 이제 그거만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삼이이, 아, 삼일일, 삼이이, 사이오 요렇게 세 가지 요 팔고 있습니다. 그 기존에는 드라이폴을 팔았었는데 드라이폴도 지금도 팔고 있지만, 어, 드라이폴보다는 좀 더 이제 오래 가고 지속성이 좀 더 오래 가고 밝고, 예, 상당히 좋아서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예. 사이오 백 개 가격은 여기 지금 만 칠천 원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만 칠천 원 정도 백 개. 예. 전국에서는 아마 제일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또 소개해 드릴 상품은 여기 이제 오동나무 케이스 사이즈는 이제 육십오, 칠십오, 팔십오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상당히 이제 오동나무 재질이라 상당히 가볍고, 예, 제품은 안에 있는데 요렇게 안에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가볍고, 예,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제품. 배터리에 들어가는 요 케미, 예, 요거 머리 작은 거 여기에 그램이 영 점 이오 그램 정도 됩니다. 초록하고 빨강 요렇게 두 가지 있고, 어, 불량 없이 많이들 이제 좋아하시는, 음, 많이 찾으시는 제품입니다. 요거 여기 이제 케미 일 번, 머리 작은 것이 케미 일 번이고, 케미 일 번, 여기 이제 머리 조금 큰 게 이제 영 점 삼팔, 예, 삼십오에서 삼십팔 정도 나가는 게 케미 이 번입니다. 어, 초록하고 빨강 요렇게 두 가지 있으시고, 예, 조금 이제 주간에 좀 잘 안 보이신다 하신 분들은 요 큰 제품 요거 추천드립니다. 초록하고 빨강 두 가지 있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케미들 다른 컬러를 원하시는 분들 좀 조사님들 많이 계셔가지고 요렇게 이제 초록, 핑크, 노랑 요렇게 한 세트씩 포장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케미.
네, 이제, 이제 그 가끔 이제 보시면 이게 제가 설명해 드리는 가격하고, 어, 여기 이제 걸려, 여기 카드 가격하고 좀 다른 부분은, 어, 이게 그 저한테 직접 구매하시면 좀 더 이제 저렴하시고, 그 금액은 주한 카 네이버 검색하시면 주한피싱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카페가 하나 나오고 주한피싱 몰이 하나 나옵니다. 일단 저한테 직접 구매하시는 가격은 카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주한피싱 몰은 이제 카드 결제 가능한 곳. 그래갖고 가격이 조금 차이 나다는 점, 이제 그 점만 좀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 유랑자님 요거를 소개해 주셔서 많이, 많이 나간 제품인데, 몇백 개 나간 제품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트 캠, 라이트가 엄청 밝습니다. 예, 엘이디 랜턴이라고 이제 하는 건데, 요렇게 했을 때는 엄청 밝고, 예, 이거를 당겼을 때는 예, 쭉 앞으로 더 멀리 나갈 수 있으니까 요 제품 가격 대비, 예, 상당히, 예, 좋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줄을 소개해 드릴 건데, 이제 요것도 이제 양어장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지만 노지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하는 백 미터에 요 삼천 원 정도 하는 제품인데, 요게, 어, 나일론 계열이긴 한데, 이제 요거 좀 이제 무게성도 있고 거의, 어, semi floating이라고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예. 삼천 원이고, 예, 튼튼하고, 예.
몇 메타입니까?
백 미터입니다. 백 미터에, 예, 백 미터에 삼천 원.
백 메타?
요 제품
그 줄도 제가 한 지금 이 개월 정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줄은 적극적으로 저도 추천을 합니다. 직진성 좋고 또한 파마현상 좋고 해서.
케이스 이렇게, 예. 요, 요렇게 낚시하는 그림, 요 케이스, 예.
예, 그 줄 이름이 점박이 줄이죠?
점박이줄, 예, 점박이줄입니다. 예. 그리고 semi floating 찾으신 분들 많으시면 요거 semi floating 등 요거, 요것도 요렇게 이백 미터, 예, 요렇게 만 원 정도에 팔고 있습니다. 예, 뭐 라인은 뭐 영 점 팔 호부터, 예, 사 호까지, 예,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 또 찾으시는 요 카본줄, 제가 요 카본줄 대해서는 좀 설명드릴 게 많이 있는데, 카본줄을 찾는다고 이제 엄청 많이 테스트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중에서 제일 이제 제일 좋은 이제 카본줄, 요거를 이제 테스트도 해보고 사용을 해보니까 확실히 다른 카본줄 비해서는 강도가 좋고 포묘 현상이 적고, 예, 이거 굉장히 좀 많이 좀 추천드립니다. 예. 그러고 이제 또 낚싯줄 했으니까 이거 이제 목줄로도 이제 사용하는 육십 미터짜리, 예, 목줄로 이렇게 사용하고, 칼라는 이렇게 네 가지 있습니다. 네 가지, 보라색, 하늘색, 노란색, 검정색, 예, 요렇게 포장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목줄로 사용하시면 아주 튼튼하고 이게 결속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예, 요러고 목줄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물론 원줄로도 사용 가능은 한데 요 제품이 좀 생각보다 좀 많이 늘어납니다. 그래갖고 좀 제압하기 좀 힘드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고 이제 요번에, 어, 원래 몇 월 달에 있던가요? 이거, 요거 이제 보호 크림, 낚싯대 전용 크림, 네, 요것도 많이 좀 나가셨고, 요거 그때 영상이 잘 안 나왔는데 요게 세정제입니다. 요게 세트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건데, 우선 낚싯대에다가 요 세정제를 좀 뿌려서 깨끗하게 닦으신 후 요거로 닦으시면, 예, 기스도 안 나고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세트입니다. 요거 삼천 원, 삼천 원씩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에어봉돌, 에어봉돌 한 포장에 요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한 포장이 네 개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 있고, 어, 같은 사이즈입니다. 같은 사이즈 사 그램대, 삼 그램대 이렇게 그램수별로 다 있는 거고, 안에 링도, 어, 한 여덟 개 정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가격이 만 원 정도 하고요. 있고, 요거 신형 도래추 같은 경우는, 예, 요렇게 여섯 세트, 예, 여섯 세트 요렇게 있습니다. 오 점 이 그램대부터 육 점 이 그램까지 요거 조절 가능하고, 예, 여섯 세트 요렇게 해서 요 팔천오백 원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예. 어, 주문은 이제, 이제 인터넷 주문하시는 방법과 저한테 직접 주문하시는 방법 두 가지가 있는데, 어, 두 개 중에도 일단 세 시 전에만 주문을 다 이제 완료해 주시면 바로 당일날 이제 포장을 해서, 어, 나가면 그 다음날 배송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그 빠르다는 거 좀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저도 이제 낚시를 엄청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낚시에 대한 이제 낚시를 하다 보면서 어떤 용품에 대한 이 좋다 나쁘다 하는 걸 이런 거를 좀 많이 인지하고, 또 어떤 게 좀 더 좋게 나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 이제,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제 앞으로도, 음, 좀 더 좋은 제품, 더 가성비 있는 제품, 꼭 필요한 제품, 요런 제품들 찾아서, 어, 이제 우리 이제 조사님들한테 많이 좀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